헌재가 탄핵의 정족수를 맞추기 위해 마은혁을 와일드카드로 쓰려다가 일단 실패를 하였습니다. 애초 그들의 계획이 무엇이었는지 보시기 바랍니다.
후보자님, 만약 국회의원이었다고 하면은 12월 3일 밤 담장을 넘어서 국회로 뛰어왔겠습니까?
네. 제가요.
예.
뭐 가정적인 것이어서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긴 어렵습니다만은 아마 그랬다면 많은 국회의원들께서 하신 대로 비슷하게 행동을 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말이죠. 경제가 진짜 죽을 지경입니다. 제가 어제 금기원래에서 제 지역구 다녀왔는데 그런 시골에서도 아주 얼어붙었습니다. 연말 특수가 없어졌어요. 이러한 모든 것은 헌법재판소에서 신속하게 시대적 요구, 국민적 요구인 윤석열 헌법재판의 결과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신속성에 대해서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동의하십니까?
신속하고 충실하게, 예, 제가 재판관이 된다면 신속하고 충실하게 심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내란이 확실합니다. 지금 보면은 군인 500명을 군용 차량 107대로 이동을 했고 헬기가 12대, 실탄 10,000발을 가지고 1만 발이에요. 헌법기관인 국회와 선관위를 침탈했다고 하면은 이건 내란 아니에요?
네, 말씀하신 그런 사실관계가 제가 헌법재판관이 되어 심판을 담당하게 된다면 사실관계가 저에게 주어질 것으로 생각을 하고 그 과정에서 면밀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정 안정을 위해서 헌재의 탄핵 심판에 대해 신속하고 집중적인 심리가 필요한 상황으로 보여지는데 후보자님의 의견은 어떻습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 4일 문형배 헌법재판소장이 정국이 혼란스러울수록 헌법이 작동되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헌법재판소는 비상상황에 신중하게 민첩하게 대응하겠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 의견에 동의하십니까?
그렇습니다.
12월 3일 내란 사태로 인해서 주요 우방국 간의 협력 등 대외관계에 문제가 발생하고 있고요. 경제 지표뿐 아니라 내수에도 큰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혼란이 가중된 상황에서 탄핵 심판이 지연될수록 국민의 피해는 더 커지고 있음을 무겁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전국의 안정과 국민들의 더 큰 피해를 막기 위해서 탄핵 심판이 신속하게 진행되어야 한다는 점에 대하여 동의하십니까?
네, 신속하고 충실하게 진행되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혼란스러울수록 헌법의 가치가 제대로 작동할 수 있도록 헌재의 기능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후보자께서 재판관으로 임명되신다면 서둘러 헌법이 신속하고 정의롭게 작동할 수 있도록 기여하실 것이라고 기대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